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꽃게 드레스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위쪽 모양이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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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같죠? 빨간색 꽃게 드레스. 꽃게로 변신! 꽃게 드레스 색종이 반장으로 같이 한번 접어봐요. 색종이 반장이랑 가위만 필요해요. 이번엔 분홍색 꽃게 드레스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색종이를 이렇게 옆으로 두고 뒤집어 주세요. 슉! 가로로 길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고 다시 펼쳐서 가운데 표시선이 생겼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위아래 가운데로 모아 접어주세요. 자, 위쪽도 아래쪽으로 살짝 모아서 슥슥슥. 자, 이렇게 앞뒤 모양은 짠! 그대로 반으로 다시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 가위를 한번 준비해 볼까요? 착착. 자, 가위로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 모았죠? 오른쪽이 벌어지는 부분, 왼쪽은 이렇게 하나로 붙어 있어요. 자, 이제 드레스 윗부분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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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상의를 완성해 줄 건데요. 이 부분을 자, 여기 이런 모양이면 이렇게 안쪽 왼쪽이 짧고 오른쪽이 길도록 이렇게 해서 옆으로 살짝 슝 오려주세요. 자, 보이나요? 이렇게 오렸습니다. 한번 펼쳐볼게요. 슝 돌려보세요. 슉슉슉슉슝. 가운데 부분을 자, 내 쪽으로 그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죠? 이제 이 옆쪽을 대각선, 대각선 이 선과 똑같이 한번 접어주세요. 이렇게.
뾰족하게 왼쪽 부분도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충분히 뾰족해졌나요? 아따가 아따가 뾰족해졌죠? 한번 뒤집어 볼까요? 슝슝슝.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 되었어요. 축축축. 자, 이제 이 부분을 앞으로 그대로 한번 앞으로 그대로 눕혔다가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계단 접기로 뒤로 위로 올려줍니다. 이때 뒤쪽을 볼게요. 여기 나풀나풀 거리는 이 종이를 살짝 살짝 덮어주세요. 자, 되었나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뒤쪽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살짝 덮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모양과 제가 만든 색종이 모양을 한번 비교. 앞쪽은 이렇고 옆쪽, 뒤쪽, 똑같다고요? 잘 따라오고 있네요. 자, 이 상태에서 뒤로 돌려보세요. 슝. 자, 이렇게 살짝 겹쳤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손가락을 살짝 넣어서 여기 왼쪽 엄지를 가운데 두고 얘를 살짝 넣어서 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아래쪽은 이렇게 일자 옆으로 사선이 되도록 살짝만 사선이 되도록, 자, 이런 식으로 벌려주세요. 앞쪽 볼게요. 짠! 위쪽이 약간 탱크탑처럼 이렇게 여기 허리 곡선이 슝 엉덩이 라인이 생겼어요. 자, 그러면 왼쪽도 한 번 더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살살살살 왼 오른쪽으로 살살살 이렇게 하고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주머니를 만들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살짝만 옆으로. 자, 그리고 이 선과 이쪽 라인 선이 같은지 살짝 봐주세요. 이렇게. 잘 모르겠다 싶으면 앞으로 돌려서 왼쪽 오른쪽 이 사선이 비슷한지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비슷하다 싶으면 여기를 이렇게 눌러줘요. 자, 저희 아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다리미, 다리미 이렇게 다리미 밀듯이 이렇게 접어주는 거래요. 다리미, 다리미. 아들이 6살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주고 다시 뒤집어 주세요. 슝. 자, 이 부분 이제 바로 꺾어서 위로 쭉 상의를 완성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얘도 뒤로 쑥 꺾어서 자, 이렇게. 자, 이번에도 다리미 여기 이렇게 눌러주세요. 다리미, 다리미질 하는 거래요. 다리미, 다리미, 짠. 오, 어떤가요? 뾰족뾰족. 예, 콕콕콕콕. 찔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이번에는 이 뒤쪽에 살짝만 아래쪽에 뒤로 돌려서 이렇게 펼쳐지는 드레스를 완성해 볼게요. 여기 끝부분까지 쫙 펼쳐줍니다. 이렇게. 조금만 옆으로 더. 다리미, 다리미. 자, 이렇게 왼쪽에도 끝까지 사선으로 펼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펼쳐주고 위쪽은 동일하게 같은 지점에서 출발하면 되겠죠? 이렇게 다리미, 다리미, 다리미질 다 했나요? 한번 뒤집어 주세요. 슝, 뿅. 와, 간단하게 꽃게 드레스 완성. 슝. 빨간색으로 접으니까 진짜 꽃게 같죠? 픽픽픽픽픽픽. 내 집게 맛을 볼 테냐. <laughs> 드레스니까. 자, 여기까지. 모두 완성하셨나요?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날게요. 감사합니다.